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글로벌 경영회계 학부입니다. 가톨릭대학교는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을 올해 신설하였습니다. 우리 대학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설명회를 통해 학교 및 학과 소개, 지원 자격 및 전형 방법, 평가 기준 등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가톨릭대학교 수시 모집 요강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톨릭대학교는 전공별로 세 개의 캠퍼스로 이루어진 종합대학입니다. 여러분이 지원하게 될 글로벌 경영회계학부는 일 호선 소사역 역곡역 인근에 위치한 성심교정에서 수업을 진행합니다. 역곡역은 일 호선, 칠 호선 온수역과 한정거장이며 일, 이 호선 신도림역에서 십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 특히 인천 주요 지역에서 지하철로 삼십 분 이내로 도착 가능합니다. 소사역은 현재 시흥, 안산을 지나는 서해선과 환승역이며 향후 김포공항을 거쳐 고양시까지 연결될 예정입니다. 접근성이 매우 좋은 대학이므로 재직자 전형을 지원하시는 분은 이 부분을 적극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직자 전형으로 입학하시면 크게 두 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재단사나 병원 이용 혜택과 재직자 전형 장학금 혜택입니다. 성모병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가톨릭대학교는 국내 최대 여덟 개의 부속병원을 보유한 대학으로 탄탄한 재정을 갖춘 가톨릭 학원재단 아래 운영되며 재단 산하 대학병원에서 진료비 무료 및 치료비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장학 혜택의 경우는 재직자 전형 신입생 전체를 대상으로 지급하며 일, 이 학년 재학 기간에 일 인당 삼백만 원을 지급합니다. 최소 이수 요건 기준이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장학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신설되는 재직자 전형은 글로벌 미래경영학과와 세무회계금융학과 두 개의 학과를 선발합니다. 글로벌 미래경영학과의 경우 테크놀로지의 이해력과 복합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글로벌 미래 경영인재를 양성하는 학과로서 문제 및 프로젝트 기반 교육과 같은 맞춤형 교육과정을 통해 글로벌 정보 판별력, 디지털 literacy, 문제 해결 역량, 협동적 수행 능력을 갖춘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무회계 금융학과는 디지털 역량을 갖춘 세무회계 금융 분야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로서 세무회계 전문가 트랙, 금융 전문가 트랙으로 나뉘어 진행하며 실무 중심의 세무와 금융교육, 빅데이터 분석 등 특화된 교육과정을 통해 회계와 금융을 융합한 윤리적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원 자격 및 전형 일정은 재직자 전형의 경우 고등교육법 시행령 제이십구 조 제이 항 제십사 호에 따라 산업체에서 삼 년 이상 재직 중인 자로서 모집 요강에 안내된 지원 자격에 해당하는 자가 지원할 수 있으며 원서 접수는 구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이며 최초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삼일에 진행됩니다. 전형 방법은 서류 백 퍼센트로 진행되며 서류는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입니다. 재직자 전형의 평가 기준은 다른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요소 및 반영 비율과 동일하며 학업 역량 이십오 퍼센트, 인성 십오 퍼센트, 전공 적합성 삼십오 퍼센트, 발전 가능성 이십오 퍼센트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각 영역별 자세한 평가 방법은 가톨릭대학교 모집요강 또는 입학처 홈페이지에 안내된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방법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가 서류 중 하나인 자기소개서의 경우 한국대학교육협의회 공통 양식을 활용하며 대학 자체 문항은 없습니다. 자기소개서 일 번 문항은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 자신의 진로와 관련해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본인에게 의미 있는 학습 경험과 교내 활동을 중심으로 띄어쓰기 포함 천오백 자 이내로 기술하면 됩니다. 자기소개서 이 번 문항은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 노력한 경험과 이를 통해 배운 점을 띄어쓰기 포함 팔백 자 이내로 기술하면 됩니다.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의 경우에는 고등학교 재학기간 이후에 사회 경험을 포함하여 문항의 취지에 맞게 작성 가능하오니 참고하여 자기소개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톨릭대학교에 대해서 더욱 궁금한 사항은 입학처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거나 안내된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톨릭대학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올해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셔서 즐거운 대학생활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